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골망을 흔듭니다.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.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골망을 흔듭니다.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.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골망을 흔듭니다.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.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골망을 흔듭니다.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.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 골망을 흔듭니다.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.